자, 카카오라이브 참여하신 분들 소리화면 잘 들리시면 일 번 한번 눌러주실까요? 어서 들어오십시오. 오늘도 우리는 오전에 굉장히 바쁜 오전을 보냈고, 항상 증시 열리면 그런 것 같아요. 장 시작할 때 바쁜 게 제일 좋아요. 뭐 솔직히 하락할 때에는 바쁠 게 별로 없죠. 왜냐면 뭐 그래, 손절을 한다라고 해도 손절은 그냥 한 번에 나가는 거니까 그대로 끝이고, 만약에 손절할 기회를 안 줘서 쭉 빠지면 일단 지지라인 찾아봐야 되니까 기다려야 되고, 바쁘다는 얘기는 오전 초반에 어, 분할로 수익 실현할 게 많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바쁜 거지. 우리가 뭐 장 빠질 때 바쁘게 손절하지는 않습니다. 바쁜 손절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투매야. 손절이라는 거는 원래 스탑 로스 걸어놓고 이렇게 쭉 기다리는 것이 더 원칙이고, 수익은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만 원에 매수했는데 만 천오백 원에 팔 생각이야. 그럼 솔직히 만 천 원부터는 이제 내가 거의 각을 좀 재야 되잖아. 이거를 만 천오백 원에 팔 생각이었지만 중간에, 어, 가격을 좀 바꿀 것인가, 더 낮출 것인가, 높일 것인가, 이런 생각도 해야 되고, 어, 오늘 강세 흐름 보면서 분할로 어떻게 해봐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어, 바쁜 날이었고, 바쁜 날이었는데 지금 우리가 수익 실현하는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 여러분들 뭘 알 수 있냐면, 오늘 들어가서 먹은 거 없죠. 오늘 들어가서 먹은 거 없어요. 오늘 중요한 주제는 뭐냐면, 오늘 진입해서 수익 내는 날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막 우리 수익 실현 짝짝짝 하면서 오늘 금양크린파워 수익, 뭐 아가방 컴퍼니 수익 막 이러면서 좋아하는데, 어, 오월 삼일 날 제가 금양그린파워 드렸고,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요날 들어갔죠? 어, 같은 날이네요. 오월 삼일. 다 오월 삼일 날 들어갔어요. 이게 뭐냐면 먼저 미리 들어가 있었던 종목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미리 들어가서 준비를 하고 있었던 종목이고, 어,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사자마자 어쨌든 다음날, 어, 수익을 줬는데 날짜를 정확하게 보겠다.
오월 삼일 날, 오월 이일 날 들어갔죠? 오월 아니구나. 우리 정확히 들어간 건 사월 삼십일이었군요. 내가 착각했네. 우리 요 봉 보고 들어간 줄 알았는데 이날 들어갔다. 사월 삼십일 날 들어갔어요. 우리 아가방 컴퍼니. 이날 들어갔죠. 이날 진입을 했기 때문에 오월 달에 입장하신 분들은 아가방 컴퍼니가 뭔가 하실 겁니다. 이게 뭐냐면 오늘 수익을 내는 부분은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오늘 수익을 내는 거예요. 당일치기 자체가 요새 좀 빡센 것도 맞지만 너무 빡세죠. 요즘에 당일치기로, 그러니까 오늘 사서 오늘 수익 본다? 사실상 굉장히 난이도 높은 어려운 국면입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는 이 시장 흐름이 어떠냐면 준비를 어느 정도 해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아가방 컴퍼니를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우리 매수 진입해보자. 우리 오천 원 이하에 들어갔어요. 이걸 진입해보자 할 때 제가 뭐라고 하면서 진입했냐면 오월은 가정의 달. 가정의 달인데 지금 출산율의 급감으로 인해서 가정이 파괴되고, 파괴된다는 말은 좀 너무 격하다. 가정이 소멸되고 있는 상황. 여기서 저출산 관련 정책이 안 나올까? 제가 올해 초부터 자, 올해는 총선이 있어요. 그러면서 총선 관련주, 뭐 인맥주 이런 거 다 보지 마시고 뭐부터 봐라? 정책주. 그 중에서도 지속가능한 정책주를 보셔라. 이 얘기를 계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책, 정책. 이거 올해 일월부터 한 얘기도 아니고요. 작년부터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 꿈비 매매하면서부터 이제 정책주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무슨 얘기냐면 이게 지금 내 말이 맞네, 네 말이 맞네 이런 아주 정말 어, 일차원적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읽고 저처럼 이 주식시장을 보는 것 자체가 직업인 사람은 각종 뉴스랑 여러 가지 상황들, 내용들 뭐 다 보면서 종합적으로 걔를 한데 모아서 이게 이렇게 면포에 싸가지고 걔를 쫙 다려서 그 진액을 쫙 짜내서 그 엑기스를 뽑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엑기스가 딱 뽑아내면 그 한약이 뭐가 되냐면 그게 바로 우리가 매매하는 종목이 되는 겁니다. 이 뉴스, 저 뉴스 전부 이렇게 그냥 뉴스가 나올 때마다 어떤 새로운 내용이 나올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다 모아요. 모아 모아서 음? 다 모아서 면포에다 넣고 얘를 쫙 짜는 거야. 엑기스를 뽑아. 뽑아내면 그게 종목이 나와요. 그게 이 종목을 추출하는 일을 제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가방 컴퍼니가 나온 거예요. 우리가 아가방 컴퍼니 전에는 삼성 출판사 엄청 수익 봤습니다. 이 무료방에 계신 회원분들도 어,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저를 이제 최근에 본 거니까 모르시겠지만 기존에 계속 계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린 계속 이런 식으로 종목을 쥐어짜내서 이 뉴스들을 다 종합적으로 해서 이게 종목을 추출해내요. 그걸로 이제 수익을 보던 거예요. 물론 이제 이 추출하는 과정에서는 뉴스만 집어넣고 추출을 하면은 종목이 안 나와요. 뭘 넣어야 되냐면 내 기법을 넣어야죠. 그래서 어떤 종목을 어떻게 살 건데, 이거에 대한 부분이 가장 핵심이잖아. 그래서 이 어떻게 살 건데, 어떤 종목을 어떻게 살 건데 라는 부분, 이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하는 겁니다. 시장이 우리한테 태클만 안 걸면 우리는 이 방식으로 굉장히 수익을 잘 볼 수 있어요. 중동놈들이 전쟁만 안, 안, 안 일으키면 우리는 항상 수익을 봅니다. 근데 중동놈들이 전쟁을 일으켜서 지수가 폭락하면 여러분, 지수 폭락엔 장사 없어요. 모든 종목이 다 빠그라집니다. 지금 우리가 힘들고 고생했던 종목들이 대부분 뭐냐면요, 다 대외적인 변수에 의해서 시장이 무너질 때 함께 무너진 종목들이에요. 억울한 거죠. 그런 종목들이 자기도 억울할 거 아니에요. 그 종목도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야, 우리는 죄가 없는데 종목 우리가 왜 빠져야 되지? 하고 이제 그 걔네들이 올라온단 말이야. 걔네들이 지금 올라왔어. 그게 지금 에이피위성, 태성 뭐 이런 종목들이 그렇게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미코도 그렇게 올라오고 있고. 근데 이제 그런 종목들에 만약에 우리가 비중이 많이 실려 있었다면 우리는 오늘 그거 올라올 때까지는 손가락을 빨아야 되지만, 저는 비중이 지금 오 퍼센트 넘는 종목이 없어요. 오 퍼센트가 넘는 종목이 없습니다. 다 조금 조금 조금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종목 하나가 시장을 잘못 만나서 만약에 밀린다고 하면 우리는 그 밀린 시장에서 남아있는 자금으로 다른 종목을 하거나 그 비중을 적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 종목을 과감하게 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된다 하더라도 과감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비중이 적게 들어가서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면 마이너스는 크지만 그거 금방 복구합니다. 솔직히 제가 지금 매매하는 능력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잖아요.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매하는지. 여러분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은 우리 지금 굉장히 가볍게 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중 관리만 잘해주시면 그 어떤 시장, 그 어떤 상황에 그 어떤 가격에서 종목을 매수하셔도 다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이만 사지 마세요. 이게 내 지금 입에 이미 박혔는데 내가 맨날 얘기해. 이, 나도 이 얘기를 계속 반복하는 게, 아, 너무 꼰대가 되는 것 같아서 얘기를 계속하는 거 싫은데 많이 사지 마세요. 이 얘기를 제가 항상 요즘에 합니다. 달고 살아요. 한 몇 년 됐어요. 왜냐면 어, 이, 저도 이제 주식 시장을 본 지는 거의 한 이십오 년이 돼가요, 제가. 이십오 년이 돼가는데, 보면 볼수록 무슨 생각이 드냐면, 제가 처음 주식시장 볼 때만 해도 한 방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점상 사십 방이 가던 시대였어요. 어, 처음 제가 주식을 볼 때. 점상 사십 방을 보내는 그런 시장이었단 말이야. 지금 어때요? 그런 게 안 나와요. 그런 게 안 나옵니다.
제가 코스닥 처음 탄생했을 때 구십팔 년도에 이 증시 봤어요. 엄청났죠 그때. <laughs> 말도 안 되는, 어, 정말 투기장이 형성이 됐는데 이제는 그런 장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 장이 나오면 바로, 어, 조사 들어옵니다. 그런데 그런 장을 기억하면서 사람들이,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한 방을 노리고 매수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아요. 근데 지금 제가 몇 년 동안, 어, 최근 한 십몇 년 동안 이렇게 증시 보면서 생각한 게 뭐냐면, 확실히 주식은 리스크가 있는, 어, 투자 상품이에요. 리스크가 반, 베네핏이 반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반반이란 말이야. 이 반반의 이 확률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그렇게 거실 이유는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사세요. 하나에 내 모든 것을 걸어서 반반 확률의 인생을 걸지 말고, 하나보다는 두 개가 낫고, 두 개보다는 네 개가 낫고, 네 개보다는 열 개가 나은 거예요. 그렇게 여러 종목에, 어, 내 베팅할 자금을 나눠서 걸어두세요. 그러면 하나가 실패했을 때 아홉 개에 남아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섯 개가 실패해도 다섯 개의 가능성이 남아요. 주식은 그렇게 남는 것으로 실패한 것을 메꾸는 게 주식입니다. 손실을 안 볼 수는 없거든. 그러면 손실을 봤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가 외인도 기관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뭐 펀드 해가지고 외부에서 돈 끌어올 것도 아니고, 부모님이 계속, 어, 네 손실 봐도 된다 하면서 자금을 지원해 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우리가 번 돈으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돈을 소중히 여겨야죠. 조금씩 여러 종목. 여러 종목 관리하는 거 근데 힘들고 짜증나죠. 여러분들 그 혼자서 하라고 그러면 못해요. 그러니까 가입하셔서 제 리딩을 받는 거예요. 처음에 리딩 받다 보면 얘 뭐 이렇게 조금씩 사라 그래? 왜 종목이 뭐 이렇게 여러 개야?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그거 제가 다 관리해요. 안 가는 종목을 관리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지가 언급할 게 없기 때문에 언급을 안 하는 것뿐입니다. 근데 어차피 그걸 언급하지 않아도 새로운 걸 또 할 수 있는 여력이 있거든. 왜냐면 우리는 지금 한 종목당 오 퍼센트도 안 사니까. 물론 여러분 시드는 다 달라요. 누구는 오백만 원, 누구는 천만 원, 누구는 일억. 그래서 이 적은 비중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야, 내 천만 원밖에 없는데 이거 씨 오 퍼센트도 안 사서 이거 수익 나면 얼마나 먹냐. 근데 여러분 그것부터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럴수록 이 돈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여러분 백만 원이 왜 천만 원이 안 되는 줄 아세요? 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드는 게 제일 힘들거든? 이유는 이거예요. 백만 원이 얼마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냥 몰빵하거든. 에이 손실 나봐야 뭐 삼십 퍼센트 손실 나도 삼십만 원이잖아. 에이 양주 한번 먹었다고 치지 뭐. 이래놓고 백만 원을 그냥 그렇게 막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럼 절대로 백만 원이 주식시장에서 천만 원으로 쓸, 클 수가 없죠. 그러니까 모든 이 개념 자체를, 어, 퍼센티지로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주식을 하실 때. 그래서 매매자금 오백이신 분들 첫 달에 저랑 같이 매매하면 삼십만 원 수익 내기 어려울 거예요. 근데 오백에 삼십만 원이면 이게 계좌 수익률로는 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거거든요.
한 육 퍼센트 되죠, 육 퍼센트. 엄청난 거예요. 월 계좌 수익률 육 퍼센트는. 근데 이게 삼십만 원밖에 안 되니까 그 가입비 내고 나서 뭐 얼마 안 남잖아. 근데 이게 원래 오백만 원에 그 죄송합니다. 계좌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의 어떻게 보면은 노력이에요. 제가 그랬죠. 제 방에서 가장 매매 자금, 어, 이상적인 매매 자금이 이천만 원인데 만약에 내가 오백밖에 없다. 그러면 네 배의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오백에서 이천까지의 갭은 네 배니까. 그럼 이 노력이 뭐냐? 열심히 공부해서 능력을 키우시는 것도 하나의 노력이지만 네 배의 차이를 인정하고 지금 나의 적은 수익을 인정하는 것도 노력이에요. 제가 말하는 노력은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한 이 노력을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제 방에서 충분히, 어, 계좌 키우실 수 있어요. 자랑 삼아 하나 얘기하자면 예전에 뭐 정말 호황장이었죠. 이천이십 년 장에서 삼백오십만 원 가지고 오신 분 나중에 팔천만 원 만드셨습니다. 처음에 그분이 첫 달에 팔천 되셨겠어요? 첫 달에는 해봐야 뭐 한 삼십만 원 버셨겠지. 그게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다가 조금 조금씩 늘어가다가 계좌의 증가 속도가 붙는 거예요. 저랑 같이 하실 때 이거 하나 명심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급하게 뭘 먹으려고만 안 하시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늘 꾸준한 수익을 제공해 드릴 수 있어요. 손실이 날 수 있습니다. 시장 뭐 중동 애들도 정-, 전쟁 일으켰어. 갑자기 어? 북한에서 국회의사당을 폭격했어. 이런 얘기가 나와. 그래서 시장이 갑자기 대폭락을 맞이했어. 이런 장이 와도요, 우리는 그거 이겨낼 수 있어요. 한 종목에 몰빵한 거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움직일 수 있는, 운신할 수 있는 폭이 있거든요. 그렇게 만약에 정말 구일일 테러 같은 사태가 일어나서 완전히 시장이 무너져서 전 종목 반토막이 났다. 그럴, 그러면 우리는 절반의 종목을 손절하고 나머지 절반을 추가 매수하면서 회복력을 노릴 수 있어요. 한 종목만 갖고 있는 사람은 그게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 돼요. 우리는 그게 돼. 왜냐면 제가 하는 전략이 그 전략이니까. 이게 제가 이십 년 넘게 주식시장 보면서 도출해낸 결론이에요. 이렇게 매매하면 절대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어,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 지금도 보면 아가방 컴퍼니를 우리가 오늘 수익 낼 수 있었던 건 사월 삼십일 날 미리 들어가서 그래요. 근데 이날 들어가고 나서 다음날 수익이 나긴 났거든요. 한 오 퍼센트 났어요. 그런 다음에 잔량 남겨놨죠. 추세 상승 나오더니 오늘 가면서 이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었는데 이게 뭐예요? 오월은 가정의 달 이거 생각하면서 분명히 정책적으로 이슈가 나올 거다 얘기하면서 그때 여기 미리 들어가 있었던 거죠. 이거 하나 늘렸어. 금양그린파워 매수하면서 제가 그랬죠. 전력설비 관련주들이 많이 늘어나는데 전력설비가 우리가 구매하기 쉬운 소비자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거기 때문에 주가가 먼저 오른 것뿐, 결국에는 에너지 관련주들로 쭉 확대가 될 것이다 얘기했는데, 그러면서 금양그린파워 들어갔죠. 그런데 금양그린파워 그렇게 쉽게 수익이 났나요? 처음에 안 올랐어요. 그리고 더 웃긴 건 우리 고급방에서는 이거 금양그린파워 되게 들어간 지 오래됐어요. 추가 매수까지 한 종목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수익이 극대화가 됐는데 처음에 사월 오일날 들어갔어요. 사월 오일이면 이날이에요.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들어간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어, 중동에서 전쟁이 이 차로 터졌죠. 야, 감당 안 되대요. 상승 흐름 쭉 나오는 것 같더니 갑자기 급락하면서 우리 사월 구일날 추가 매수했어요. 그리고 나서 구일날 추가 매수한 거 올라가서 수익 실현하고 나서 더 웃긴 건 전쟁이 그냥 안 끝나고 이스라엘이 이번엔 보복을 했네. 와, 박살났죠. 그거 견뎠어요. 왜냐, 어차피 추가 매수를 한번 했으니까, 어, 우리 추가 물량 정리했고 단가 낮췄으니까 한번 가보자 해서 어, 들고 버틴 거고, 그 버티는 와중에 최근 오월 삼일날 제가 무료방에도 만 오천육백 원 밑에 진입하셔도 됩니다라고 한 겁니다. 고급방에서는 만 오천 원에 매수했다가 만 사천 원에 추가 매수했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단가적으로 다르죠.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하나로 보면 뭐예요? 사월 오일날 매수해서 얘도 갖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하나 종목이 이렇게 늘어나요. 어, 뭐 당연한 겁니다. 매수하자마자 매도가 나갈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매매하는 와중에 계속 여러분 종목은 늘어날 겁니다. 하지만 그 늘어나는 종목들에 대한 계획이 다 저한테는 있어요. 그래서 저희 방 가입하셨을 때 저한테 그 부분을 온전히 맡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매하다가 그러면 뭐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저랑 합이 맞겠습니까? 안 맞을 수 있잖아요. 안 맞는 부분이 대부분이에요. 그런 거 안 맞는 분들은 기존에 계셨던 회원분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사실 이 유료방, 밴드방에 대화 많이 하면은 뭐 개인적인 대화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우리가 대화라고 만들어 놓은 방이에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대화를 아예 못할 수 있어요. <laughs> 앞으로 대화를 아예 못할 수 있는데, 어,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대화를 할 수 있으면 지금은 대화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부분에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도움을 또 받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고, 가장 우리한테, 음, 중요한 거는 <laughs> 종목적인 부분이잖아요. 종목적인 부분. 어, 나중에 설명드리죠. 종목적인 부분인데, 이 종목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철저하게 분석을 해가면서 만들어 드릴 겁니다.
오늘 아가방 컴퍼니랑 어, 금양 그린파워 수익 내신 분들은 다 저희 방에 어, 좀 계셨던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무료방에서도 제 무료방에 최근 들어온 분들이 있고 들어온 지 꽤 되신 분들이 있고 그런데 어, 무료방에 오월 삼일 이후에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오늘 수익 실현 종목이 없지만 그 전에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 멋지게 수익 실현들 했죠. 우리 지금 쉬고 있는 재룡산업이랑 라이콤도 있어요. 얘네들도 계속 수익권이고 언제 또 슈팅이 나올지 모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셔야 될 거, 재룡산업이랑 라이콤이 오늘 멈춰 있는데 이거 너무 올라서 단기 과열 구간 들어간 겁니다. 안 좋은 게 아니고 오히려 좋은 거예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지금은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매매하면서 수익 실현을 해주면서 물린 종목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금양그린파워나 아가방 컴퍼니처럼 수집을 한 종목들이 있는데 안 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아직 자기 가치를 인정 못 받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이 종목들은 어차피 비중을 다 동일하게 들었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둡니다. 왜냐면 지금은 더 떨어지지도 어, 그렇다고 올라가지도 않는 그런 상황이에요. 정체 구간, 침체 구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들을 그냥 두는 이유는 지금 매도해봐야 의미가 없기 때문에 두는 것이고 어, 수급이 한번 붙을 때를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뭐 얘기하자면 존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럴 가치가 없으면 진작에 손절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손절 사인을 드리는 종목이 분명히 있어요. 어, 그런 종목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 지켜보면서 다른 종목들을 이렇게 매매해주고 이 기간 동안 수익을 보고 지금 올린 수익으로 나중에 다른 종목들에 대한 어, 추가 매수 자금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 그런 것까지 전부 생각하면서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리딩을 할 때 그런 부분들을 다 생각을 하고 리딩합니다. 그래서 머리가 터질 것 같지만 사실 이렇게 계획대로 매수해 놓은 종목들이 수익으로 터져줄 때 정말 굉장히 뿌듯합니다. 사실 아가방 컴퍼니에 대해서 이 차트를 보면 이거 신뢰 못하는 사람 많아요. 최근에 이게 그냥 하방경직이었잖아요. 그냥 쭉 밀리는 하방경직이었는데 우리가 들어간 시점이 완전 바닥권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쉽게 수익 실현이 나가는 거죠. 저도 그렇게 완전 바닥권을 좋아하진 않아요. 그런데 그 바닥권에서 제대로만 매수한다면 우리가 이렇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아직까지 뭐 저는 이게 아가방 컴퍼니가 큰 수익, 그러니까 엄청나게 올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직 갈 자리가 한참 더 남았습니다. 정책적인 이슈는 계속 반복될 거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인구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우리나라에서 다섯 명이 사망할 때 한 명이 태어난다고 그러는데 인구 소멸로 가는 길이에요. 이걸 좀 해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이거는 이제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고, 우리는 그 틈에서 어, 수익을 챙겨갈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제 얘기 무슨 얘기인지 잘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수익 올린 분들은 제 계획에 동참하셔서 수익을 잘 올릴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익 올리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 오늘 올린 수익으로 여러분들 오늘 점심 마시는 거, 저녁에 외식을 하셔도 되고, 어제 어버이날이었는데 제가 어제 어버이날 여러분들에게 <laughs> 외식비는 벌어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어, 외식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주말에 좋은 데 놀러 가셔도 되고, 그렇게 좀 수익을 냈으면 그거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 수익금을. 정말 뿌듯합니다. 우리는 그러려고 매매하는 거예요. 여기서 뭐 한 방에 대박을 내서 인생 역전을 꿈꾸는 사람들은 <clears throat> 주식시장에서 절대 오래 살아남지 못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어, 현실적인 수익, 지금 내가 쓸 수 있는 용돈, 이것을 우리가 일 차적으로는 노려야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계좌를 점점 키워가면서 어, 내 또 다른 하나의 월급을 만드는 게 바로 이 주식시장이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 어, 매매는 여기까지 딱 마무리를 하고 이제 식사들 하시고 오후장에 뵙죠. 오후장에도 제가 기회가 되면 또 뭐 카카오라이브 열던가, 종목 지금 제가 계속 보고 있거든요. 어, 새로운 종목이 나오면 또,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해주신 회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카카오라이브 종료할 테니까, 어, 식사들 하시고 오후장에 뵙죠. 와, 오월은 우리에게는 적자의 달이죠. <laughs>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laughs> 자, 카카오라이브 종료하도록.